숙소 바로 앞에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경남 고성으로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글램핑 숙소. 카고 원투.
1번, 2번, 3번, 4번, 5번. 하나 더 펴야 되는데? 확실히 서쪽보다 따뜻하다. 이 낚싯대가 많으니까 벌써부터 배가 부르네? 밑밥을 좀 씩 잘라져 있지? 도시락을 싸봅시다. 아직 그리고 집어가 안 됐을 거야. 몇 번 안 던졌잖아. 왜 대답이 없어들?
입질 한 번도 없이 저녁이 되었습니다. 지금 시간은 저녁 6시.
아, 진짜 나왔어. <laughs> 잡았다. 망둥어. 어! 아, 낚싯대에도 열선이 있었으면 좋겠다. 으아. 들고 있어 봤는데 뭐가 있는 것 같아갖고 쳐봤는데 없었어. 했을 때 알았지.
먹는 거는 잘 먹어야 돼요. 가리비가 시장에서 1kg에 7,000원이에요. 가져온 치즈를 여기다 이렇게 얹었어요. 은행 분한테 받은 도루묵.
가벼워. 잘하네. 수분이 잘 날라가지고 이것만 싱거운 거야.
방아 소리가 같아가지고 누가 소리를 내었는가? 버섯 맛있겠다. 치즈 넣어서 먹으니까 맛있다. 2번. 제발. 망둥어. 망둥어. 잘 챘어요. 아주 지대로 입에다가 딱 깼네. 잘 가. 망둥어 때문에 고기 먹다 내려오지 말아야겠다. 망둥어 이수. 아, 혹시나 해가지고 이거 입질을 못 봤네. 낙지예요, 낙지.
시가다 이것도 뭐냐?
그건 뭐야?
쏙?
응.
새우다, 이건.
쏙이다. 쏙 쏙 같다. 잘 낚시?
이거 봐. 이렇게 먹고, 지렁이 먹고 있어.
아침을 먹을 건데 부대찌개를 사왔어요. 사골 육수. 소스인가 봐요. 소금으로 해야지요. 어제 잡은 것들 투척할 것입니다. 제가 입수하겠습니다. 단수님을 위해. 저도 입수하겠습니다. 라면사리, 낙지.
낙지다.
다음날 통영으로 이동했습니다.